라이브로 진행되는 2030 세이가담 가보지 않은 길 다시 협동 진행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로운넷 김규태 부국장입니다. 1부에서는 최혁진 전 청와대 사회적 경제 비서관을 모시고 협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알듯 말듯한 협동, 협동조합 개념을 이제 조금 알게 된 것 같은데요. 2부에서는 좀 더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토론은 협동으로 위기의 선을 넘다라는 제목으로 진행합니다. 협동조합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두 분을 모시고 협동, 오늘을 사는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론 시작 전에 올해 상반기 사회적 경제 분야의 연대와 협동이 어떻게 작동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승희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로운넷 양승희입니다. 상반기는 코로나19 여파로 사회적 경제 분야에서도 많은 어려움이 발생했는데요. 위기 상황에서도 연대와 협동, 공동체 정신이라는 사회적 경제 기본 가치를 따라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려는 이들의 움직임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정부와 지자체에서 시행되는 긴급 정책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채워지지 못하는 돌봄 사각지대를 사회적 경제 분야에서 채워갔는데요. 우리 사회에서 사회적 경제라는 시스템이 어떻게 존재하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직접 증명해 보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였는데도 누가 누굴 도왔다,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많이 들려왔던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각 분야의 여러 사회적 경제 기업이 저마다 가장 잘할 수 있는 일들로 힘을 보탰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초기 마스크와 손소독제 대란이 났을 때를 모두 기억하실 텐데요. 친환경 어린이 화장품을 만드는 소셜벤처 마이얼스데이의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4월 배송비만 받고 손소독제와 마스크를 무료로 나눴는데요. 중국 등 해외에서 비싼 값에 사겠다는 제안도 전부 거절하고 아이들을 위해 마스크를 모두 내놓았습니다. 마스크 대란을 해결하기 위해 나선 자활기업과 협동조합의 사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봉제 기술을 갖춘 더반, 목화송이, 반이담, 수미인 협동조합 등 면 마스크를 대량 생산하고 나눔에도 나서는 등 마스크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발빠르게 대처했습니다. 청소사회적 경제 기업에서는 무료로 소독 방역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아동센터나 노인시설 등 취약한 곳을 찾아가 예방활동을 펼친 것인데요. 일과나눔, 영진크린, 늘푸른 세상 등 경기도 자활기업들이 특히 모범을 보였습니다. 아이쿱, 두레, 한살림 등 먹거리를 판매하는 생협을 비롯해 많은 사회적 경제 조직에서 취약계층을 위해 먹거리를 나누기도 했고요.
네, 뭐 먹을 거, 소독, 마스크, 코로나19 상황에서 꼭 필요했지만 부족했던 것들을 사회적 경제 주체들이 채워나가고 있었다는 얘기네요. 뭐 요즘같이 경제가 어려울 때 또 고용조정 제로를 선언하며 연대의식을 보여주기도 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에서는 위기 상황에서도 고용을 줄이거나 직원을 해고하지 않고 모두가 함께 손을 잡고 헤쳐나갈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3월 사회적 경제 코로나19 대응본부가 고용연대 선언을 발표한 이후 이에 동참한 기업만 150곳이 넘습니다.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이 4월 초에 진행한 설문조사에서도 사회적 경제 기업 88%가 현재 고용 수준을 유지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대응본부에서는 사회적 경제 기업 종사자들의 지속적인 고용을 지원하기 위해 고용연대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모금활동도 진행했는데요. 지난 3, 4월 진행한 펀딩으로 약 1억 3천만 원이 모였고 사랑의 열매가 또 5억 원을 내기도 했습니다.
네, 액수도 꽤 많이 묻힌 것 같네요. 그 밖에도 또 코로나19에 대응한 연대와 협력 사례, 뭐 특별히 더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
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특히 대구 경북 지역에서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발생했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대구의 사회적 경제 기업들은 코로나19 한파를 직격으로 맞았지만 지역 상생이 기본이라며 지역사회를 위해 서로 가진 것을 나누면서 감동을 주었습니다. 의료진들에게 숙소를 내놓고 노숙인들에게 도시락을 주고 이주 노동자들에게는 마스크를 기부했고요. 지친 시민들을 위해서 온라인 콘서트를 여는 등 전방위적인 연대에 나섰습니다. 또한 세월호 참사 희생자인 고 허다윤, 조은아 양의 유가족들이 대구 병원에 핸드크림과 편지를 보내온 사연도 많은 이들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이 밖에 다른 지역의 사회적 경제 조직에서도 대구 경북 지역을 응원하기 위해 기금은 물론 물품까지 물심양면으로 지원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위기 상황에서도 먼저 발벗고 나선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지금 우리 사회의 연대와 협력이 왜 필요한지 절실히 보여준 듯합니다.
네, 좋은 얘기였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강민수 서울시 협동조합 지원센터장님과 임신아 꿈거래 놀이터 부모협동조합 이사장님을 모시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승희 기자 수고했습니다.